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제가 하고 있는 서점이나 사업을 많이 열중하고 있고요. 다양한 방송 촬영을 하고 있을 때도 있고 또 퇴근하거나 주말에는 아이와 가족과 함께 보내는 날이 많죠. 직장인일 때보다는 제가 정할 수 있는 게 많으니까 시간 관리를 능동적으로 잘 하고 있고요. 이제 내가 어떤 일부터 어떤 중요도대로 해야 되는지를 좀 생각하면서 움직이는 편인 것 같아요. 방송을 하거나 뭐 사업을 할 때 스타가 돼야 돼 <laughs> 이렇게 너무 하나의 목표만 바라보면 지칠 수 있는데 저는 순간순간 좀 즐기려고 노력하는 편이고 그래서 좀 오래 할 수 있고 좀 실제로 되게 자주 배민 장보기로 도움을 많이 받았어요. 왜냐하면 아무리 제가 열심히 뭐 중요도를 따져서 일을 한다고 해도 뭐 아이가 이제 유치원도 다니고 제가 뭐 챙겨야 되는 것들도 많은데 뭐 꼭 하나씩 빼먹을 때가 있어요. 엄마들은 다 그러시겠지만 다음날 배송되는 것만으로도 사실은 늦거든요. 당장 필요할 때가 되게 많아서 과일, 뭐 우유, 요구르트 이런 것들을 사실 너무 많이 사고 딱 맛있는 음식 하나 해 먹으려고 할 때 아이를 두고 사올 수도 없고 그래서 엄청 유용하게 쓰고 있어요. <laughs> 생각보다 근데 없는 게 없어가지고 정말 많이 사는 건 우유고요. 카페라떼를 마시고 싶은데 우유가 똑 떨어져 있다 그럼 바로 사는 경우 많고 어떤 과일이 먹고 싶은데 그거 하나 사러 장을 보러 가기가 싫을 때 과일 되게 많이 사고 신선도가 중요한 요거트 같은 것들 그때그때 조금씩 주문하는 편이에요. 다 잘하고 싶지만 그래도 실수가 종종 있는 사람이라든지 먹고 싶은 건 꼭 그때 먹어야 되는 사람, 먹고 싶으면 꼭 그때 먹어야 되거든요. 저같이 먹는 걸 좋아하지만 바쁜 사람에게 추천하고 싶어요.